Reading 2. 자, 알렉스의 big idea. What should you do? 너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필기해야 돼. 만일 여러분이 see a problem, 문제를 발견한다면. 자, find, 찾아라, 해결책을 찾아라. 필기하고. That is what Alex know. 자, 알렉스라는 애가 자, 12살인데 이제 이 알렉스가 믿는 것이야. What은 것이지, 것. 자, 이때는 뭐지? That은 문제점이 생기면 해결책을 찾아라. 이것도 필기하고. 여기 알렉스가 믿는 것이지. 알렉스는 살았어요. 이 지역에 살았어. 맞지? 뭐 아이다호주의 false post. 어느 날 그는 봤어요. 한 남자를 봤지. 어떤 남자? Struggling. 힘들어하는 남자. Ing 붙으면 하는 남자. 이때 to가 붙으면 뭐지? 위하여 뜻이지. 자, open a heavy door. 무거운 문을 열다에 열기 위하여. 열기 위하여 힘들어하는 남자를 봤겠지. 그 남자는 있었다. 자, 휠체어에 앉아 있었지. 자, 알렉스는 had a question. 궁금함이 생겼지. 자, 요거 구현아. 요게 위하여로 해석되기보다는 그냥 자, 무거운 문을 여는 것이 이렇게 해석해줘. 무거운 문을 여는 것이 뭐 열기에 힘들어하는 한 남자를 본 거야. 자, 알렉스가 궁금함이 생겼지. 자, could the man, 그 남자가 go online으로 갈 수 있을까? 그지? To see if는 여기서 자, 만일 자, a store, 그 문이 자, 그 가게가 had 가지고 있다. 자, automatic doors, 자동문이 있다면, 그지? 그 남자가 온라인으로 갈 수 있을지. 자, 요거 잠깐만 볼게. 자, 그 남자가 갈 수 있는지. 자, 온라인으로 이게 본다 뜻이거든. 여기 철자가 하나 빠진 것 같은데. 어쨌든, 자, 온라인으로 볼 수 있을지. 그지? 아, 이때 if도 이제 인지 아닌지다. 맞지? 요것도 인지 아닌지라고 해석을 해줘야 돼, 구현아. 그래서 그 가게가 자동문이 있는지 없는지, 그지? 온라인으로 볼 수 있을까 뜻이야. 미리 온라인으로 한번, 그지? 방문해 본다 뜻이겠지. The way. 자, 그 다음에, 자, 그런 식으로 위에 나온 어떤 식이지? 온라인으로 볼 수 있는지 그 남자는 알 수 있을 건데, 그지? 자, if we could access the store. 그가 could access는 다가서다 뜻이겠지. 이것도 필기하고 그 가게에 뭐 다가서다, 가다, 접근할 수 있는지 아닌지.
를 미리 알 수 있을 거다 뜻이겠지. 맞지? 자, I looked it up. 자, 나는 look it up 살펴봤고, 그리고 I couldn't find anything. 아무것도 찾아낼 수 없었다라고 알렉스가 말한 거야. 자, 그래서 이때 look it up이란 말이 찾아보다 뜻이겠지. 이것도 필기하고. 그러니까 이제 자, 그 가게에 자동문이 있는지 없는지 찾아봤다 뜻이겠지. 그래서 나는 생각했어요. 아이디어를. 그리고 create it. 그것을 만들었어. 자, it이 뭘까 여기서? 자, 자동문이 있는지 없는지 미리 온라인으로 확인하는 거. 그런 앱을 만들었겠지. 이것도 필기해래. 자, 한 번 더. 자동문이 있는지 없는지 미리 온라인에 게시하면, 그제 방문하기 전에 그거를 알아볼 수 있는 거. 자, 알렉스는 9살이었어. 대단하지? When 주어가 동사할 때 그가 had the idea, 그 아이디어. 자, for ability app. 자, 이런 앱이라는 그 아이디어를 생각해 낼 때가 9살밖에 안 됐어. 대단하지? 자, 그는 말했다 about the invention, 그 발명에 대해서. 어디에서? 자, at a meeting in Ireland. 자, 아일랜드라는 나라의 모임에서, 그지? 그 발명에 대해서 이때 spoke란 단어는 연설하다 뜻이겠지. 대단하지? 자, 그게 뭐지? A big idea지. 자, 알렉스는 came up with란 말이 생각해내다. 시작. 생각해내다. 자, 그 아이디어를 생각해낸 거야. 3년 전에. Wow. He calls, 그는 불렀다. 그것을 ability app이라고 부른 거야. 알렉스는 has 웹사이트를 가지고 있었지. 그 웹에 대해서. 자, 이때 it은 뭐지? 그 앱이지. ability 앱이. 자, says란 단어가 적혀 있었다. 그 앱은 도와줄 거야. 사람들을. 어떻게? 자, 어떤 사람들이지? With disability, 좀 장애가 있는 사람들. 이때 with는 있는, 장애가 있는 사람들. 자, navigate public space. 이게 이제 자, 안내한다 뜻이겠지. public space. 뭐 대중의 공간으로 안내하는 거. 자, 이때 public space는 공공공간. 그지? 시작. 공공 장소겠지. 뭐 공공 장소로 안내하는. 그지? 자, 그 다음에 또 next page.
자, talk show host. 이게 호스트는 뭐지? 진행자, 사회자. 자, 토크쇼 진행자 엘렌이라는 사람이 들었어. 알렉스의 아이디어에 대해서. 자, she는 누구야? 이 호스트, 진행자는 좋아했다. 그 아이디어를. 그녀는 had Alex on a show. 자, 알렉스를 이때 had라는 단어는 초대하다 뜻이겠지. 바꿨으면 invite. 그지? 초대하다. 자, 알렉스를 그녀의 쇼에 초대했단 말이겠지. 그녀는 깜짝 놀래켰어. 그를. 어떻게? 자, 보니까 2만 5천 원짜리 수표. 그러니까 2만 5천 원, 자, 안 나오지 말이 이렇게. 자, 2만 5천 달러짜리 수표를 뭐 그에게 줬다 뜻인가? 주려고 했다 뜻인가? 나는 생각해요. 그것이 really going to help. 이땐 is going to는 할 거다. 뭐 할 예정이다. 맞지? Help, 도와줄 예정이다. 맞지, 그지? 자, 요 문장에대로 요때 우리가 it은 뭐지? 2만 5천 원, 2만 5천 달러짜리 수표. 그지? 이 수표가 정말 도움이 될 거다. 그지? 누구에게? 나에게. Get going with building the app. 자, 그 앱을 이때 building이라는 단어는 구축하다. 뭐 좀 더 시스템화 시킨단 말이겠지. 그래서 그 앱을 구축하는데 정말 도움이 될 거다. 그지? 라고 알렉스가 말한 거야. 됐지? 그래서 자, 알렉스라는 애가 실제 이제 자, 장애를 가진 사람들한테 도움이 되는 앱을 만들었지. 자, 요거를 변형 문제 쌤이 만들 테니까 일단은 자, 요거를 수업 시간에 와서 듣고 분석하고 또 쌤이랑 같이 해야 돼. 알았지? 여기까지 끝.